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오늘 수련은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20분 요가입니다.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에서 시작할게요. 테이블 포즈를 잡고 앞쪽으로 미끄러지듯 가슴 겨드랑이를 바닥 쪽을 향해 지그시 눌러봅니다. 엉덩이가 앞쪽으로 많이 따라가도 괜찮고 턱을 내리기 불편한 분들은 이마를 내리셔도 괜찮습니다. 꼬리뼈에서부터 손가락 끝까지 밀어내는 힘과 나름대로 고관절을 깊숙이 접어 곡선을 그리려고 시도해봅니다. 한 손씩 가슴 옆으로 이동하며 아슈탕가 나마스카라. 윗가슴으로 매트를 지그시 눌러봅니다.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몸통을 가볍게 잡으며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어 등을 동그랗게 시선 배꼽 고양이 자세. 호흡을 마시며 꼬리뼈 천장 배꼽바닥 가슴 열고 고개 들고 내쉬는 숨 다시 한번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며 시선을 배꼽으로 옮겨줍니다. 마시는 숨 척추 열어 소자세. 내쉬는 숨 등을 동그랗게 고양이 자세. 마시고 고개를 들기 불편한 분들은 정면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내쉬고 마시는 숨 소자세 하듯 가슴을 열어주며 오른쪽으로 원을 크게 그려볼게요. 뒤로 갈 때는 고양이 자세 하듯이 말아주고 방향을 바꿔서 반대 마시는 숨에 가슴 열고 내쉬는 숨에 동그랗게 말아주고 척추 중립으로 돌아와 테이블 포즈. 발끝을 세워 엉덩이 천장 높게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down dog으로 연결합니다. 한 다리씩 무릎을 굽히고 펴내고 오른 무릎 굽혔다가 왼 무릎 굽혔다가 움직임이 괜찮은 분들은 두 다리를 다 펼쳐도 봅니다. 숨 마시며 시선을 앞으로 오른 다리를 손과 손 사이 왼쪽을 바라보며 두 발 11자 방향을 전환. 내쉬는 숨 상체의 힘을 툭 풀어 정수리를 발 사이에 중앙으로 가져가 봅니다.
손의 도움을 받아 균형을 잡은 후에 괜찮으신 분들은 양손을 등 뒤로 돌려 깍지. 손을 뗐을 때 불안한 느낌이 드는 분들은 손바닥 지면을 누른 상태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깍지 낀 손 좌우로 움직여도 보고 위아래로 움직여도 보고 손바닥 사이를 꼭 붙여주며 날개뼈 사이를 바짝 좁혀도 보고 마시는 숨 소자세 하듯 가슴 들고 고개 들고 내쉬는 숨 깍지 낀 손을 풀어 바닥 오른발가락의 방향 오른쪽을 향해 돌려주며 스칸다사나. 오른 무릎 깊게 굽혀 앉아봅니다. 왼쪽 발끝을 몸통 쪽으로 강하게 당겨볼게요. 오른쪽을 향해 방향을 전환하며 왼무릎을 바닥, 상체를 세우며 마시는 숨에 두 손을 머리 위로 만세. 내쉬는 숨 깍지를 껴 뒤쪽으로 기지개 켜듯이 멀리 밀어주고 천천히 시선을 들어 천장, 바깥쪽으로 손을 커다랗게 돌려 양손끝 어깨 아래를 향하고 마지막에 시선을 다시 한번 뒤로 멀리 넘겨봅니다. 호흡 마시고 골반을 확장시킬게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아래 척추에서부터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고개가 돌아오면 숨 한번 쉬세요. 손바닥 짚어주며 왼다리를 앞쪽으로 고관절을 깊숙이 접어주며 상체와 하체 밀착. 우따나사나. 마시는 숨 가슴을 펴주며 아르다 우따나사나. 오른쪽을 향해 방향을 전환하며 다시 한번 두 다리 간격 넓게. 내쉬는 숨 상체의 힘을 툭 풀어 정수리를 발 사이의 중앙으로. 중심점이 잡히면 손을 등 뒤로 돌려 깍지. 깍지 낀 손 머리 뒤쪽 바닥을 향해서 최대한 넘겨봅니다. 무게중심을 발 앞으로 옮기셔요. 마시는 숨에 가슴 들고 고개 들고 손 풀어주며 바닥, 왼발가락 왼쪽을 향해 돌려주며 스칸다사나. 오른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겨봅니다.
종아리 근육이 좀 타이트하면 왼발 뒤꿈치가 뜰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자, 방향을 전환 왼쪽으로 천천히 몸을 돌려 오른쪽 무릎바닥 상체를 세워주며 마시는 숨 양손을 머리 위로, 내쉬는 숨 깍지를 껴 뒤집어 기지개 켜듯이 멀리 오른쪽 허벅지를 바닥으로 확장시키면서 바깥쪽으로 손을 크게 돌리고 손끝 바닥을 지탱하며 몸통, 목선까지 완전히 넘겨봅니다. 숨 쉬셔야 돼요. 숨. 아래 척추에서부터 천천히 제자리. 손바닥 짚어주며 왼다리를 뒤로. 반보 정도 앞쪽으로 다리를 가져와 down dog. 마시는 숨 무릎을 바닥. 발끝을 세우셔도 되고 발등을 눕히셔도 좋습니다. 엉덩이 들어주며 두 손 골반 위로. 자, 한 손 한 손 뒤로 돌려서 발끝을 세운 분들은 발목을 잡고 발등을 눕힌 분들은 발바닥을 덮어 잡아주며 가슴과 어깨 마지막에 시선을 뒤로 넘겨봅니다. 우스트라 낙타 자세. 낙타 혹처럼 배랑 가슴을 높게 천장으로 부풀려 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천천히 역순으로 돌아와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발등을 바닥으로 붙여주며 발 사이로 엉덩이를 낮추고 시선 배꼽 쪽을 바라보며 아도무카 비라아사나. 호흡 고릅니다. 마시는 숨 고개 들고 두 손 깍지를 껴 머리 위로 기지개. 좌우로 실룩실룩 움직여도 보고 앞뒤로 움직여도 보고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주며 왼쪽으로 비틀기. 저만큼 척추각 안 숙이셔도 돼요. 다시 오른쪽으로 비틀기.
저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를 약간 밀어줍니다. 중앙으로 돌아와서 발목 교차, 엉덩이 뒤에 낮추고 발바닥 합장하여 바닥코나 손으로 무릎 안쪽 지그시 눌러내며 열려진 골반 사이로 상체를 낮춰봅니다. 팔, 팔꿈치, 어깨, 목, 상체로 들어오는 힘을 다 풀어볼게요. 배꼽 쪽을 바라보며 올라오셔서 바깥쪽으로 다리를 열고 좌우 앞뒤 움직여보고 천천히 상체를 여유 되는 만큼 앞으로 숙여봅니다. 어깨에 힘 푸시고 허리에 힘 풀고 상체로 들어오는 긴장을 풀어줍니다. 배꼽 쪽을 바라보면서 척추를 세워 제자리, 오른발바닥 왼허벅지 안쪽에 붙이고 오른쪽을 향해 몸통을 회전. 내쉬는 숨에 왼다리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오른손을 귀 옆으로 멀리. 발을 잡으셔도 되고요. 발 안 잡고 멀리 뻗어내는 것도 좋아요. 가슴은 펴주셔야 돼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오른다리 바깥쪽, 왼발바닥 오른 허벅지 안쪽, 왼쪽을 향해 몸통을 회전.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왼손을 귀 옆으로. 가슴 펴고 여유되면 시선 천장. 마시는 숨에 올라오셔서 오른다리 안으로 접어 수카, 뒤로 보내 만두키, 한 다리씩 뒤로 뻗어 알다 차투랑가 단다. 마시는 숨 발가락 끝 뒤로 밀어주며 부장가사나. 시선을 넘겨 우르드바 무카. 발끝에서부터 이마까지 내 몸을 천천히 스캔해 봅니다. 몸 앞쪽이 활짝 시원하게 열릴 수 있도록.
무릎을 절반 뒤로 접어 발 안쪽을 모아붙일게요. 아르다 라자카포타. 상체가 튀어나가지 않는 선에서 발을 머리 쪽으로 조금씩 가져옵니다. 라자카포타. 내쉬는 숨 천천히 상체를 낮춰 바닥. 마카라사나. 언제나 어지러운 느낌이 들지 않도록 충분히 호흡해줍니다. 네, 상체를 살짝 들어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아래로 몸통을 천장 쪽을 향해 뒤집어주며 비틀기. 왼무릎을 살짝 접어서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 바깥쪽을 가볍게 눌러주고 불어주며 제자리. 왼손 오른 겨드랑이 아래로 집어넣어주면서 천장을 향해 가슴을 열고 오른손을 어깨 뒤쪽으로 활짝, 오른 무릎을 접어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 바깥쪽을 가볍게 눌러줍니다. 불어주며 제자리로. 손 가슴 옆을 밀어 부장가, 우르드바 무카. 복부 가득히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밀착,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 몸 일으켜 세워주며 팔꿈치를 어깨 아래 바닥, 양손 깍지를 끼고 깍지 낀 손바닥 사이를 열어 그 사이로 머리를 집어넣을게요. 발끝을 세워 down dog 하듯 엉덩이를 천장, 반보 앞으로 걸어오며 허벅지를 복부 쪽으로 천천히 다리를 들어주며 시르사. 머리서기로 연결합니다. 흔들흔들해도 괜찮아요. 유지.
후두둑 떨어지지 않게 나름대로 컨트롤 하셔서 천천히 돌아온 숨 반대로 자세를 풀어봅니다. 발끝이 바닥에 통 내려지면 다시 아기 자세로 넘어갔다가 몸 일으켜 세워 down dog으로 넘어가주고 시선을 앞쪽으로 옮겨주며 수카, 다리 펴서 단다. 상체 앞쪽으로 깊숙이 숙여 파스치모따나 아사나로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척추를 세워주며 뒤로 후루룩 할라아사나 쟁기 자세. 손으로 허리 받치고 두 다리 천장으로 높게 살람바 사르반가 아사나 어깨로 서기. 다리를 다시 한번 머리 뒤로 넘겨주며 할라아사나 혹은 무릎 관절 깊숙이 접어 까르나피다. 관자놀이 광대뼈 귀를 조여봅니다.
손 풀어서 바닥 짚고 척추뼈 위에서부터 하나씩 제자리로 끝까지 컨트롤하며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넘어갑니다. 오늘 수련은 누워있는 상태 그대로 호흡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